리카즈 형님 반갑습니다. 와, 이번에 완전 책 대박이던데요. 읽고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형님, 거두절미하고요. 바로 그냥 제가 궁금한 거 질문 던지겠습니다. 어째서 금이죠? 사람들이 저에게 자주 던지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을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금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는 건 그들 잘못이 아닙니다. 경제계 엘리트, 정책 입안자, 교수, 중앙은행장들은 금을 금기시하는 생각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왔습니다. 광산 전문 학교라면 몰라도 경제학을 가르치는 대학에서는 감히 금에 대해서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와, 형님, 그게 정말입니까? 금에 대해서 일부러 안 가르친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금을 통화로 여기며 옹호하는 발언을 할 경우 여러분은 금을 밝히는 사람, 골드너트, 구시대적인 사람, 혹은 그보다 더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게 되고 그 자리에서 오가는 대화에 더 이상 낄 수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형님, 골드버그니 골드너트니 하면서 폄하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물론 상황이 늘 지금과 같았던 것은 아닙니다. 1974년에 저는 국제경제학을 공부하는 대학원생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닉슨 대통령이 무역 상대국들에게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는 금태환 제도를 중단하기로 한 1971년 8월 15일에 금본위제가 폐지됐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확한 사실이 아닙니다. 아니 형님, 그럼 우리가 뭔가를 좀 잘못 알고 있다는 겁니까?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그러죠. 당시 닉슨의 발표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는 금태환을 일시적으로 중단할 생각이었고 발표를 하면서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닉슨은 금태환 제도를 잠시 중단하고 브레튼우즈 회의와 비슷한 새로운 국제통화회의를 열고 금과 다른 여러 통화에 대한 달러화의 평가절하를 단행한 다음 새로운 환율로 금본위제를 재개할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1971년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 일시정지를 발표할 당시 그와 함께 캠프 데이비드에서 머물렀던 고문 두 명에게서 이 계획이 사실임을 확인받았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저는 케네스 댐 전 재무부 부장관과 1971년 재무부 국제통화 담당 차관을 역임하고 이후 연준 의장을 지낸 고 폴 볼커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들은 금태환은 일시적으로 중단될 계획이었고 금태환을 일시 정지한 목적은 새로운 가격으로 다시 금본위제로 복귀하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해 줬습니다. 우와, 우리 리카즈 형님 미국에서 인맥이 장난이 아니시네요. 이렇게 당시에 실무를 담당했던 분들에게서 확인을 받은 얘기라면 정말 신빙성 있는 말씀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이야, 형님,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 얘기인데요. 그 뒤에는 어찌 됐습니까? 닉슨이 세웠던 계획 중 일부는 이루어졌고 일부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971년 12월 워싱턴 DC에서 국제회의가 열렸고 그 회의에서 스미스소니언 협정이 맺어졌습니다. 스미스소니언 협정에 따라 달러화는 금 1온스당 35달러에서 금 1온스당 38달러로 평가 절하됐고 독일, 일본, 영국의 주요 통화에 대한 달러화의 평가 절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금본위제로 돌아가려던 계획은 결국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당시는 국제통화정책과 관련해 여러모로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독일과 일본은 국제무역과 외국인 직접 투자에서의 환율의 역할에 대해 이해하지 못한 밀턴 프리드먼의 영향 아래 변동 환율제로 이행했습니다. 프랑스는 완강하게 버티며 진정한 금본위제로 돌아갈 것을 주장했습니다. 닉슨 대통령은 1972년 재선운동을 벌이는 데 몰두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워터게이트 사건이 뒤따르면서 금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결국 달러화의 평가절하는 이뤄냈지만 공식적인 금태환 제도는 영영 재개되지 않았습니다. 금태환 일시정지로 촉발된 이 국제통화 분쟁이 해결되기까지는 여러 해가 걸렸습니다. IMF는 1974년이 돼서야 비로소 금이 화폐성 자산이 아니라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야, 이렇게 형님 설명을 쭉 들으니까 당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이해가 되네요. 그러면 형님, 결국에 1971년에서 74년까지 이 금본위제가 폐지되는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엔 금에 대해서 금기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제가 대학원 시절에 들었던 수업이 금을 화폐성 자산으로 배웠던 마지막 수업이 되고 말았던 거죠. 여러분이 1974년 이후 경제학을 공부했다면 금은 역사책에서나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아무도 금에 대해 가르치지 않았고 아무도 금에 대해 배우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 투자자 대부분이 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전혀 놀랄만한 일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형님. 저도 학교에서 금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대학에서조차 금에 대해서 제대로 안 가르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금이 그 자리에서 완전히 퇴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1974년 포드 대통령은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의 행정명령 6102호를 무력화하는 법에 서명했습니다. 1933년에 루즈벨트 대통령은 미국 시민의 금 소유를 금지했습니다.
잠시만요, 형님. 아니, 그러면 1933년부터 미국 시민들은 금을 소유할 수 없었다는 겁니까? 네, 당시 금은 밀수품이었습니다.
1974년에 포드 대통령이 금 소유를 다시 합법화한 것이죠. 미국 시민들은 40여 년 만에 처음으로 금화와 금괴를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금본위제는 폐지되었지만 새로운 개인 금본위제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야, 멋진데요, 형님. 개인 금본위제. 이 표현 마음에 듭니다. 그나저나 형님, 제가 처음 질문 드렸던 어째서 금이죠? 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 바로 대답은 안 해주시고 왜 자꾸 이렇게 역사적인 배경 설명만 쭉 늘어놓으시는 겁니까? 물론 이 역사적인 배경 설명도 너무 흥미롭고 재밌습니다만은, 자, 이제 본격적인 대답 좀 해주시죠. 아, 네네. 성격도 급하시라. 자, 그럼 제가 본격적인 답변을 드리죠. 금이 자유롭게 거래되면서 금시장에도 강세장과 약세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금 가격이 고정돼 있던 금본위제 시대에는 볼 수 없었던 현상이죠. 금 가격의 대형 강세장은 역사상 두 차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1971년에서 1980년까지였는데요. 무려 금 가격이 2200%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대형 강세장은 1999년에서 2011년까지입니다. 금값이 750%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강세장 사이에 약세장이 두 차례 있었습니다. 그건 1981년에서 1998년까지, 그리고 2011년에서 2015년까지입니다. 하지만 금의 장기 추세는 분명합니다. 1971년 이후 지금까지 금 가격은 두 번의 약세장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5000% 이상 올랐습니다. 금 가격의 일일 변동성과 가끔 발생하는 하락세를 걱정하는 투자자들은 이렇게 강력한 금의 장기적 동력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의 세 번째 대형 강세장은 약세장이었던 금시장에서 금이 온스당 $1050로 바닥을 쳤던 2015년 12월 16일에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금의 달러 가치는 90% 이상 상승했습니다. 인상적인 수치이기는 하지만 2200% 상승하고 760% 상승했던 이전의 두 대형 강세장과 비교하면 보통 수준의 상승세입니다. 이 같은 패턴은 금시장의 가장 큰 상승장은 아직 오지 않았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카즈 형님, 제가 던진 질문에 대한 핵심적인 답변은 이거네요. 금본위제 시대에는 금의 변동성이 없었는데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로는 금 가격에 변동성이 크게 생겼다. 이거네요. 두 번의 대형 강세장과 두 번의 약세장, 그리고 이번에 찾아오는 세 번째 대형 강세장. 야, 형님, 진짜 명쾌하십니다. 게임 끝났네요. 게임 끝났어. 게임 스탑입니다. 게임 스탑. 그러고 보니까 형님이 말씀하시는 이 세 번째 대형 강세장에 이 끝점이 어디쯤 될까? 도대체 금 가격이 어디까지 상승할까? 그게 엄청나게 궁금해지는데요. 형님, 그거 좀 대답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네, 물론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오늘 인터뷰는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 어허, 우리 리카즈 형님 방송을 좀 아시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다가올 금값 초대형 강세장에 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우리 리카즈 형님을 모시고 가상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